그날이 오면 심훈, 그날이 오면, 그날이 오면은 삼각산이 일어나 터동실 춤이라도 추고 한강물이 뒤집혀 용솟음칠 그날이 이 목숨이 끊기기 전에 와 주기만 한량이면 나는 밤하늘을 나르는 까마귀와 같이 종로의 인경을 머리로 들이받아 올리오리다. 두개골은 깨어져 산산조각이 나도 기뻐서 죽사옴에 오히려 무슨 한이 남오리까. 그날이 와서, 오 그날이 와서 육조 앞 넓은 길을 울며 뛰며 뒹굴어도 그래도 넘치는 기쁨에 가슴이 미어질 듯 하거든 드는 칼로 이 몸의 가죽이라도 벗겨서 커다란 북을 만들어 들쳐매고는 여러분의 행렬에 앞장을 서오리다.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우렁찬 그 소리를 한 번이라도 듣기만 하면 그 자리에 거꾸러져도 눈을 감겠소이다.
뒤로 한 발 물러서서 인사. 한 번 더 하자.
인류의 노래 심연수. 쉴 새 없이 밀려치는 사나운 물결, 육지의 태가를 깨물어 뜯는 마지막 발악을 그대여 보는가. 북극의 빙원에서 대공이 울고 극광이 휘황하는 설원에서 북으로 북으로 피난 가는 에스키모를 누구의 힘으로 만류할 소냐.
얼부푸는 지축에서 용가름 트는 소리에 지온이 빠질 듯 진동하고 식어드는 양극에서 찬바람이 일어 미온의 잔존을 삼키려 함을 그대여 참으로 알고 있는가? 그대여, 최후의 승리가 승리라면 승리를 못 가질 것 그 무엇이냐? 지열이 식으면 달굴 수 있고 궤도와 지축이 파괴되면 바꿀 수 있으리니 지구성이 우주간에 있을 때까지는 우리의 심혈을 수혈할 수 있고 인류의 역사를 살릴 수 있다.
금강산은 길을 묻지 않는다. 이금배. 새들은 저희들끼리 하늘에 길을 만들고 물고기는 너른 바다에서 길을 잃지 않는데 사람들은 길을 두고 길이 아닌 길을 가기도 하고 길이 있어도 가지 못하는 길이 있다. 산도 길이고 물도 길인데 산과 산, 물과 물이 서로 돌아누워 내 나라 금강산을 가자는데 반세기 넘도록 기다리던 사람들. 이제 봄, 여름, 가을, 겨울 앞다투며 길을 나서는구나. 참 이름도 개골산, 봉래산, 풍악산, 철 따라 다른 우리 금강산. 보라, 저 비로봉이 거느리는 12,000 몇 뿌리 우주 만물의 현상이 여기서 빛고 여기서 태어났구나. 깎아지른 바위는 살아서 뛰며 놀고 흐르는 물은 은구슬 옥구슬이구나. 소나무 잣나무는 왜 이리 늦었느냐 반기고 구령폭포 천둥소리 닦인 세월을 깨운다. 그렇구나. 금강산이 일러주는 길은 하나, 한 핏줄 칭칭 동이매는 이 길을 두고 우리는 너무도 먼 길을 돌아왔구나. 분단도 가고 철조망도 가고 형아오 겨누던 총뿌리도 가고 이제 손에 손에 삽과 갱이 들고 평화의 씨앗, 자유의 씨앗 뿌리고 가꾸며 어순도순 잘 사는 길을 찾아왔구나.
한 식구 한 솥밥 끓이며 살자는데 우리가 사는 길은 여기 있는데 어디서 왔느냐고 어디로 가느냐고 이제 금강산은 길을 묻지 않는다.
풀밭에 누워서. 심훈. 가을날 풀밭에 누워서 우러러보는 조선의 하늘은 어쩌면 저다지도 맑고 푸르고 높을까요? 닦아놓은 거울인들 저보다 더 깨끗하오리까. 바라면 바라다 볼수록 천리만리 생각이 아득하여 구름장을 타고 같이 떠도는 내 마음은 애달픈 심란스럽기 비길 데 없소이다. 오늘 또 만주벌에서는 몇천 명이나 우리 동포가 놈들에게 쫓겨나 모진 악형까지 당하고 몇십 명씩 묶어서 총을 맞고 거꾸러졌다는 소식. 거짓말이외다. 아무리 생각하여도 거짓말 같사외다. 고국의 하늘은 저다지도 맑고 푸르고 무심하거늘 같은 하늘 밑에서 그런 비극이 있었을 것 같지는 않소이다. 언 땅에서 고생하는 사람들은 상팔자지요. 철창 속에서라도 맑은 공기를 호흡하고 이 명랑한 햇발을 쬐어볼 수나 있지 않습니까? 논두렁에 버티고 선 허제비처럼 찢어진 옷 걸치고 남의 농사에 손톱 발톱 달리다가 풍년든 벌판에서 총을 맞고 그 흙에 피를 흘리다니 미쳐 날듯이 심란한 마음 걷잡을 길 없어서 다시금 우러르니 높고 맑고 새파란 가을 하늘이외다. 분한 생각 내뿜으면 저 하늘이 새빨갛게 물이 들 듯 하외다.
명상. 한용운. 아득한 명상의 작은 배는 가엾이 출렁이는 달빛의 물결에 표류되어 멀고 먼 별나라를 넘고 또 넘어서 이름도 모르는 나라에 이르렀습니다. 이 나라에는 어린 아기의 미소와 봄마침과 바다 소리가 합하여 사랑이 되었습니다. 이 나라 사람은 옥새의 귀한 줄도 모르고 황금을 밟고 다니고 미인의 청춘을 사랑할 줄도 모릅니다. 이 나라 사람은 웃음을 좋아하고 푸른 하늘을 좋아합니다. 명상의 배를 이 나라의 궁전에 매었더니 이 나라 사람들은 나의 손을 잡고 같이 살자고 합니다. 그러나 나는 님이 오시면 그의 가슴에 천국을 꾸미려고 돌아왔습니다.
나의 강산이여. 심훈. 높은 곳에 올라 이 땅을 굽어보니 큰 봉우리와 작은 맷부리에 어여쁨이여 아지랑이 속으로 시선이 녹아드는 곳까지 오똑오똑 솟았다가는 굽이쳐 달리는 그 산줄기. 내 품에 안겨 뒹굴고 싶도록 아름답구나. 소나무 감송감송 목멱의 덩어리는 젖물고 어루만지던 어머니의 허리와 같고 삼각산은 적의 앞에 뽑아든 칼끝처럼 한 번만 찌르면 먹장구름이 쏟아질 듯이 아직도 내 기상이 넘넘하구나.
에워싼 것이 바다로 돼 물결이 성내지 않고 샘과 시내로 가늘게 수놓았건만 그 물이 맑고 그 바다 푸르러서 한 모금 마시면 한 백년이나 술을 할 듯 퐁퐁퐁 솟아서는 넘쳐 넘쳐 흐르는구나. 할아버지 주무시는 저 산기슭에 할미꽃이 졸고 뻐꾹새는 울어예네. 사랑하는 그대여, 당신도 돌아만 가면 저 언덕 위에 편안히 묻어드리고 그 발치에 나도 누워 깊은 서름 잊어오리다. 바가지 쪼끌머지고 집 떠난 형제, 거칠은 벌판에 강냉이 이삭을 줍는 자매여, 부디 부디 백골이나마 이 흙 속에 돌아와 묻히소서. 오, 바라다 볼수록 아름다운 나의 강산이여. 오, 바라다 볼수록 아름다운 나의 강산이여.
맹세. 조지훈. 만년을 싸늘한 바위를 안고도 뜨거운 가슴을 어찌하리야. 어둠의 창백한 꽃송이마다 깨물어 피 터진 입을 맞추어 마지막 한 방울 피마저 불어놓고 해돋는 아침에 죽어가리야. 사랑하는 것, 사랑하는 모든 것 다 잃고라도 흰 뼈가 되는 먼 훗날까지, 그 뼈가 되살아 다시 죽을 날까지 거룩한 1월의 눈부신 모습 임의 손길 앞에 나는 울어라. 마음 가난하거니 임을 위해서 내 무슨 자랑과 선물을 지니랴. 의로운 사람들이 피 흘린 곳에 솟아오른 대나무로 만든 피리뿐. 흐느끼는 이 피리의 아픈 가락이 구천의 사무침을 임은 듣는가.
미워하는 것, 미워하는 모든 것 다 잊고라도 붉은 마음이 수치되는 날까지, 그 수치 되살아 다시 재될 때까지 못 잊을 모습을 어이하리야. 거룩한 이름 부르며 나는 울어라.
독도학 개론. 심은섭. 열도의 신분이 섬이라서 너를 섬으로 보는 거다. 그러나 너는 섬이 아니다. 무면허 사냥꾼에게 영혼을 거세당한 강치들의 울음이 굳어진 대릉원이다. 저녁마다 수상한 기침 소리가 들려오면 도요새들이 어금니를 깨물며 맞서던 항쟁지이다. 너의 영혼을 앗아가려고 하면 할수록 대장장이가 무녀의 눈빛으로 칼날을 찬물에 담금질하듯 너는 온몸을 바닷물에 절이며 산다. 그 소금기로 목숨을 연명할지언정 한 뼘의 영토를 넓혀본 적이 없다. 괭이 갈매기들의 절망만을 건져 올렸을 뿐. 화산 폭발로 너의 온몸이 화상을 입을 때 신이 흘린 눈물 한 방울이다. 피멍이 들어도 동해 바다가 산맥의 두 팔로 너를 떠받치고 있으므로 시지프스가 정상으로 들어올린 바위돌을 무수히 가슴에 올려놓아도 너는 결코 가라앉지 않는다.
명상. 한용운. 아득한 명상의 작은 배는 가엾이 출렁이는 달빛의 물결에 표류되어 멀고 먼 별나라를 넘고 또 넘어서 이름도 모르는 나라에 이르렀습니다. 이 나라에는 어린 아기의 미소와 도마침과 바닷소리가 합하여 사랑이 되었습니다.
이 나라 사람은 옥새의 귀한 줄도 모르고 황금을 밟고 다니고 미인의 청춘을 사랑할 줄도 모릅니다. 이 나라 사람은 웃음을 좋아하고 푸른 하늘을 좋아합니다. 명상의 배를 이 나라의 궁전에 매었더니 이 나라 사람들은 나의 손을 잡고 같이 살자고 합니다. 그러나 나는 님이 오시면 그의 가슴에 천국을 꾸미려고 돌아왔습니다. 달빛의 물결은 흰 구슬을 머리에 이고 춤추는 어린 풀의 장단을 맞추어 넘실거립니다.